좋은집 이화티비입니다. 오늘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도시의 편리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포천시 소흘읍, 그림 같은 고모리 호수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집은 주변 자연환경과 완벽하게 어우러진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이천육 년 사용 승인을 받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튼튼함을 갖추고 있으며 총 이백이십팔 평의 넓은 대지 위에 건축면적 약 서른 평, 연면적 약 쉰여덟 평의 넉넉한 이 층 규모로 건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집의 모든 층에서 아름다운 조망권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실과 방, 심지어 이 층에서는 그야말로 숨막히는 고모리 호수뷰가 영구적으로 펼쳐집니다. 사계절 내내 푸른 숲과 반짝이는 호수를 오롯이 감상하며 사는 삶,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이곳은 뛰어난 교통망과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갖춘 최적의 입지입니다. 고모 아이씨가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진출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곡초등학교와 하나로마트가 가까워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고, 의정부 코스트코와 성모병원도 이십 분 내외 거리에 있어 도심의 편리한 인프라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고모리 호수와 광릉수목원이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공기 좋고 물 좋은 자연 속에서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희 좋은집 이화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자세한 매물 정보와 풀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